새싹이 돋고 꽃들이 피어나는 계절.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봄이 찾아왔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떠나는 봄 여행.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느긋하게 봄의 향기를 따라가 볼까요? 일. 경남 하동 쌍계사와 십리벚꽃길. 봄이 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벚꽃이죠. 경남 하동 쌍계사로 향하는 길목에는 수십 년간 자리를 지켜온 아름다운 벚꽃나무들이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의 이름은 바로 십리벚꽃길. 벚꽃 터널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동화 속을 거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쌍계사에 닿으면 고즈넉한 사찰의 풍경과 은은한 차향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다면 하동에서의 하루 어떠세요? 이. 전남 구례 산수유 마을과 지리산 둘레길. 노란 꽃잎이 산골 마을을 물들이는 이곳은 전남 구례의 산수유 마을입니다. 해마다 삼월이면 지리산 자락 아래로 산수유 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나죠. 카메라를 든 여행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유, 바로 이 황금빛 풍경 때문입니다. 걷기 좋아하는 분이라면 지리산 둘레길도 놓치지 마세요. 봄바람을 느끼며 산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일상의 무거움을 훌훌 털어낼 수 있을 거예요. 삼. 경주 보문단지와 경주 벚꽃축제. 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도시 경주. 봄이 되면 이 고도는 화사한 벚꽃으로 물들어갑니다. 특히 보문호수를 따라 흐드러지게 피어난 벚꽃길은 마치 분홍빛 구름처럼 아득하죠. 저녁이 되면 조명이 켜져 벚꽃이 더 반짝입니다. 낮과는 또 다른 낭만을 느끼고 싶다면 경주 벚꽃축제를 찾아보세요. 황리단길에서의 감성 카페 투어도 잊지 마시고요. 사. 강원도 강릉 경포호수와 안목해변. 봄바다의 낭만을 느끼고 싶다면 강원도 강릉으로 떠나보세요. 경포호수 주변으로는 벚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나고 잔잔한 호수 위에 반사된 분홍빛 풍경은 누구라도 감탄하게 만듭니다. 그 길을 따라 조금 더 가면 안목해변이 펼쳐지는데요. 향긋한 커피 한 잔을 들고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를 만끽해보세요. 봄날의 해변에서 느끼는 바람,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오. 제주도 유채꽃과 왕벚꽃의 섬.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봄의 여왕이라 불리는 제주도입니다. 이맘때 제주에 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유채꽃밭. 끝없이 펼쳐진 노란 물결은 그야말로 봄의 정수를 담고 있죠. 또한 제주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왕벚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에서 맞이하는 일출과 유채꽃의 조화는 그야말로 환상적이에요.
꽃길을 따라 떠나는 봄 여행. 마음을 가볍게 하고 새로운 풍경을 만나고 싶은 당신을 위한 특별한 순간들입니다. 올 봄 여러분은 어디로 떠나고 싶나요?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봄을 맞이해 보세요.